여러분 안녕하세요. 지금 복덩이 엔진오일 경유 필터 바꾸고 있는데요. 저 위에 호스 지금 물이 새네요. 저 하얗게 지금 호스 가는 호스 있죠. 하얗게 부분 저기 부동액이 새가지고 색깔이 하얗게 지금 변질됐습니다. 오늘 오일을 갈러 잘 왔네요. 물이 근데 저 호스 부속이 지금 있는지 모르겠네요. 호스 부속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저 작은 호스 지금 저기 김이 모락모락 나네요. 네, 요거 수분 분리기도 바꾸고요. 에어드라이기도 이렇게 바꾸고요. 그 다음에 경유 필터, 오일 필터 다 바꾸고요. 저 호스가 지금 있어야 되는데 호스를 지금 찾고 있대요. 아, 호스 저거 없으면 안 되는데 골치 아프네. 미숑 대우 저게 지금 터져가지고 부동액이 막 튀어가지고 허옇게 이렇게 온 천지 허옇게 막 묻었죠. 아, 저 호스 부속이 있어야 되는데 부속이 없으면 골치 아픈데. 아, 허옇게 띄가지고 지금 엉망입니다. 복덩이가 탑을 들고 있죠. 잘 수리받고 가겠습니다.